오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보상선수 두 명이 팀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크보파크입니다.
나성범 선수의 보상선수는 하준영 선수, 손아섭 선수의 보상선수는 문경찬 선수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이번 보상선수 두 명은 모두 기아타이거즈 출신으로 이천십구 시즌 기아타이거즈의 박하전문으로 불린 최강 불펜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선수는 같은 날 보상선수로 문경찬 선수는 롯데자이언츠에, 하준영 선수는 엔씨 다이노스에 지명됩니다. 문경찬 선수는 이천십구 시즌 기아의 마무리 투수로 이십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일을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냅니다. 하지만 다음해 구속과 구위가 급락하면서 어려움을 겪으며 엔씨 다이노스의 박정수 선수와 함께 트레이드됩니다. 이후로도 엔씨에서 이천십구 시즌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으며 이번 손아섭 선수의 보상 선수로 롯데자이언츠에 지명되게 됩니다. 롯데는 손아섭 선수의 보상 선수로 문경찬 선수를 지명한 이후로 플라이볼 투수인 문경찬 선수가 내년 넓어진 사직 구장을 홈구장으로 쓴다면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판단했다. 올 시즌 투구폼 변경으로 기복이 있었으나 제 기량을 발휘한다면 중간 투수 역할을 잘 소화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준영 선수는 이천십팔 년 이 차 이 라운드 전체 십육 번으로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됩니다. 하준영 선수는 입단 초부터 좌완 fireballer로 많은 기대를 받았지만 첫 해는 큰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고 이 년 차인 이천십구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불펜 한자리를 맡으며 오십칠 점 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육, 십오 홀드를 기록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다음해 이십 시즌 스프링 캠프부터 팔꿈치에 통증을 느꼈고 결국 왼쪽 팔꿈치 인대 재건술 및 뼈조각 제거술을 받으며 시즌 아웃됩니다. 이후 재활 훈련을 하다 이번 나성범 선수의 보상 선수로 엔씨 다이노스에 지명되게 됩니다. 엔씨 임선남 단장은 하준영 선수는 뛰어난 구위를 갖춘 젊은 좌완 투수다. 지난해 수술을 받은 후 현재 재활 마무리 단계에 있다. 재활 관련 리스크를 감수할 정도의 기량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다. 내년 시즌뿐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불펜에 큰 힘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지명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번 나성범, 손아섭 선수의 보상 선수로 지명된 하준영, 문경찬 두 선수가 꼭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재기에 성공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보상 선수로 팀을 옮기게 된 하준영, 문경찬 선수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